안녕하세요. 행운 멘토 나비쌤입니다. 구월 십이일 목요일 오늘의 띠별 운세입니다. 쥐띠분, 변화에 대한 충동이 커져갑니다. 그러나 어설픈 개혁보다는 지금 상태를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좋은 시기가 곧 오고 있으니 그때를 기다리며 자중하는 편이 낫겠습니다. 연애운, 계속 고비는 있으나 좌절하지 않고 새로운 시작을 합니다. 희망의 문이 열립니다. 승승장구하는 모습이 있으니 더욱 노력하고 정진한다면 행복한 결실이 있겠습니다. 금전운, 이미 많은 부분 성취하여 행복한 상황입니다. 욕심을 더 내서 확장하기보다는 지금의 상황을 유지하는 편이 좋겠습니다. 이미 가지고 있는 것들이 많기에 그것을 보존하는 데 힘쓰는 것이 좋겠습니다. 행운의 컬러는 파란색입니다. 소띠분, 한 단계 업그레이드 되는 시기입니다. 승승장구합니다. 방해물들도 사라져 앞으로 전진하는 일만 남았습니다. 매우 길한 시기이니 주저하지 않고 나아간다면 원하는 결실을 맺습니다. 연애운, 부족하고 미숙한 부분을 철저하게 준비한다면 성공할 것입니다. 신경 쓰이는 사소한 문제들만 처리한다면 대체로 평온한 좋은 시기입니다. 금전운, 섬세하고 정적인 리더십으로 성공을 거둡니다. 풍성한 결실을 맺을 수 있는 시기이니 희망을 가지고 도전해도 좋습니다. 행운의 컬러는 노란색입니다. 호랑이띠분, 꾸준히 파던 우물에서 결국 샘물을 얻습니다. 기대보다 몇 배의 큰 결실을 맺습니다. 그동안의 실패와 수고를 만회하는 달콤한 행복이 기다리고 있답니다. 연애운, 사소한 이유로 다투고 신뢰를 잃습니다. 같은 말을 다르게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좋지 않은 만남이니 되도록 피하거나 자존심을 잠시 내려놓고 솔직하게 마주하는 것이 낫겠습니다. 금전운, 조심해야 합니다. 위태롭습니다. 자칫하다가는 실패할 위험이 있습니다. 그러나 두려운 마음을 가지고 신중하게 행동한다면 큰 탈은 없습니다. 행운의 컬러는 주황색입니다. 토끼띠분, 시행착오가 많아 손해를 보는 듯 해도 결국엔 좋은 방향으로 마무리됩니다. 실패는 성공으로 향하는 발판이 되어줄 것입니다. 그러니 희망을 가지세요. 연애운, 문제가 있으면 단호하게 정리부터 하세요. 계속 미루다가는 작은 문제가 커져 위험해집니다. 미리 예방하고 대비한다면 신뢰가 더욱 단단해질 것입니다.
금전운, 어려운 굴곡은 많았으나 타고난 재능과 피나는 노력으로 인해 성공합니다. 가치를 알아봐주는 사람이 나타나 도와줍니다. 주변의 지지와 응원을 통해 결실을 맺는 좋은 시기입니다. 행운의 컬러는 갈색입니다. 용띠분, 고인물이 흘러가고 새로운 맑은 물로 순환하는 시기입니다. 낡은 문제를 새롭게 개혁하니 좋은 일이 절로 생깁니다. 변화에 주저하지 않는다면 기쁜 일이 찾아올 것입니다. 연애운, 이도 저도 못하는 공경에 처해 있습니다. 앞이 캄캄하고 답이 없습니다. 최선을 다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겸허히 받아들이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금전운, 신중하고 감사한 마음으로 임한다면 틀림없이 좋은 결실을 맺습니다. 진실된 태도를 가질수록 길합니다. 함께하는 사람으로부터 뜻하지 않은 기쁨을 얻습니다. 행운의 컬러는 검은색입니다. 뱀띠분, 계획은 원대하지만 그에 비해 행동력이 떨어집니다. 이럴 땐 차라리 때를 기다리며 더욱 노력하고 정진하는 것이 좋습니다. 멀지 않아 좋은 기회가 찾아옵니다. 연애운, 묵묵부답인 상대방에게 실망합니다. 의욕을 상실합니다. 그러나 포기하지 마세요. 사랑의 속도가 다를 뿐입니다. 천천히 나아가는 편이 좋겠습니다. 금전운, 몸에 좋은 약도 급하게 먹으면 체합니다. 아무리 좋다고 하더라도 다시 한번 신중하게 생각해야 합니다. 행운의 컬러는 분홍색입니다. 말띠분, 두 가지 선택에 갈등합니다. 그러나 처음에 하고 싶었던 마음이 가장 이끌리는 것을 선택하며 후회 없습니다. 한 우물을 끝까지 파는 끈기가 필요합니다. 연애운, 진실된 만남입니다. 정신적인 성장과 깨달음을 얻습니다. 너무 고집부리기보다는 주변 사람들의 조언을 듣고 나아가는 것이 이롭습니다. 금전운, 뜻을 알아봐주고 이끌어주는 귀인을 만납니다. 그 사람의 도움을 통해 목표를 이루고 성공합니다. 존경하는 마음을 갖고 신뢰를 쌓아가는 것이 좋겠습니다. 행운의 컬러는 금색입니다. 양띠분, 개인적인 일보다는 공적이고 대의를 위한 일이라면 좋은 결과를 얻습니다. 일을 하는 과정에서는 시끄럽고 분주하지만 힘을 내어 마무리한다면 원하는 바를 크게 달성합니다. 연애운, 애쓰지 않아도 좋은 쪽으로 흘러갑니다. 정성을 가지고 노력을 해야 합니다. 원하는 뜻을 예기치 못한 곳에서 얻게 되실 겁니다.
금전운, 많은 사람들이 왁자지껄 북적북적 모이는 모습입니다. 뜻을 함께 도모하는 협력자를 만납니다. 하나로 뭉치고 화합하는 때이니 목표하는 바를 실행해봐도 좋습니다. 행운의 컬러는 남색입니다. 원숭이띠분, 종교가 있다면 마음을 가다듬고 기도를 하는 것이 좋습니다. 감사한 마음으로 소원을 빈다면 좋은 일이 생길 것입니다. 하늘의 감흥을 받는 시기이니 보다 정성을 다하는 것이 좋습니다. 연애운, 기대했던 결과가 나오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스스로에게 그 원인이 있으니 누구를 탓할 수도 없습니다. 반성하며 다시 시작을 기다리는 것이 좋습니다. 금전운, 앞이 보이지 않아 마음이 답답하고 막막합니다. 노력이 헛수고처럼 느껴집니다. 성과를 얻기 어려운 시기이니 과정의 즐거움을 떠올리며 잘 헤쳐나아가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닭띠분, 옴짝달싹 못하는 지경입니다. 손쓰려고 애쓰기보다는 일단 그 문제에서 빠져나와야 합니다. 해도 안 되는 일이 있음을 받아들이고 냉정하게 바라보는 것이 좋습니다. 연애운, 때가 늦어져 답답합니다. 마음이 조급합니다. 그러나 기다린 시간을 만회하는 따스한 행복이 찾아옵니다. 여유로운 마음으로 상대를 믿으며 기다리세요. 금전운, 한 치 앞도 안 보이는 어둠을 뚫고 나아갈 정도로 강한 힘이 생깁니다. 어려움을 극복할 수 있는 열쇠를 갖고 있습니다. 경솔하지만 않는다면 만족스러운 성과가 있겠습니다. 행운의 컬러는 회색입니다. 개띠분, 어려운 일을 해결하니 칭찬을 듣고 명예가 높아집니다. 승승장구하는 일이 남아있으니 주저하지 않고 나아간다면 좋은 일이 있겠습니다. 연애운, 어려움은 있지만 헤쳐나간다면 뜻을 이룹니다. 희생이나 손해보는 일이 생기지만 이내 잘 해결됩니다. 짝꿍을 위해 사랑과 정성을 먼저 베풀어 주세요. 금전운, 정신적인 깨달음과 지혜를 얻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존경심을 갖게 됩니다. 안정적인 명예와 재물이 있는 시기입니다. 행운의 컬러는 은색입니다.
돼지띠분, 강한 의지와 결심으로 노력을 한다면 끝내 결실을 맺습니다. 도움을 받는 것도 좋습니다. 단단한 바위처럼 변하지 않고 나아간다면 좋은 일이 있습니다. 연애운, 얼었던 눈이 점차 녹고 새싹이 돋으려고 합니다. 시작하고 도전하기에 좋은 때입니다. 새로운 사랑이 찾아와 즐거운 시간을 보냅니다. 금전운, 하나를 잃는 만큼 얻는 것도 있습니다. 주변 사람들의 도움으로 위기에서 벗어납니다. 이루고자 하는 뜻만 접지 않는다면 결실을 맺습니다. 행운의 컬러는 초록색입니다.